오 분 인문학. 여러분의 연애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특별한 두 단어. 나는 원해. 시작합니다. 많은 남성들이 잘 모르는, 하지만 여성의 마음을 사로잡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들은 단순한 픽업 라인이나 조작 기술이 아니라 진정성과 확신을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지금부터 이 두 단어의 힘과 그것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표현 중에 뭐든 상관없어 혹은 네가 원하는 대로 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런 말들은 무의식적으로 자주 사용되지만 사실 그 안에는 강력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들은 상대방에게 무관심하거나 자신의 의사가 뚜렷하지 않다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의도한 바와는 다르게 해석될 수 있죠. 많은 남성들이 연애에서 가장 중요한 매력 요소가 외모나 재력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확신입니다. 여성이 남성을 선택할 때 단순히 외적인 요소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자신감과 확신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 확신을 전달하는 두 단어는 바로 나는 원해, I want입니다. 이 표현은 단순한 욕구를 넘어서 상대방에게 여러분의 진정한 의도를 전달하는 중요한 수단이 됩니다. 나는 원해라는 말은 여러분이 스스로를 깊이 이해하고 자신의 욕망을 명확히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신뢰를 주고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갈 수 있는 기초가 됩니다. 나는 원해라는 표현은 단순히 자신의 욕구를 전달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여러분이 상대방의 감정과 욕구에 대한 이해가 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상대에게 나는 너가 무엇을 원하고 무엇이 너를 움직이게 하는지 알고 싶어라고 말할 때 상대방은 여러분이 그들의 생각과 감정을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접근은 상대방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낄 때 더 많은 신뢰를 쌓게 되고 이는 관계의 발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이 두 단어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다음번에 관심 있는 여성과 대화를 나눌 때 평범한 질문 대신에 좀 더 진솔하고 확신에 찬 접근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 언젠가 커피 한잔 할까? 라는 질문 대신에 나는 당신이 무엇을 원하고 무엇이 당신을 움직이게 하는지 알고 싶어. 이번 주에 커피 마시러 갈래? 라고 말해보세요. 이렇게 말함으로써 상대방에게 더 깊은 관심을 보이고 대화의 방향을 자연스럽게 이끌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단지 질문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반응을 기다리고 그에 따라 대화를 이어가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편안함을 느끼도록 하여 대화가 자연스럽게 흐를 수 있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언젠가 같이 밥 먹자라는 표현 대신에 나는 네가 좋아할 것 같은 이탈리안 레스토랑을 발견했어. 티라미수가 끝내주는데 같이 가볼래?
라고 제안하는 것입니다. 이 표현은 단순히 자신의 의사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위한 배려와 계획이 담긴 초대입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제안을 할 때 상대방은 여러분의 진정성을 느끼고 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대화를 나눌 때 목소리의 톤 역시 중요합니다. 나는 원해라고 말할 때는 따뜻함과 확신이 느껴지도록 하되 명령조나 절박한 느낌이 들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목소리의 톤은 상대방에게 큰 영향을 미치며 여러분의 진정성을 전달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부드럽고 자신감 있는 목소리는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제 실천해 볼 차례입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예를 들어, 나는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음료를 마셔보고 싶어 혹은 나는 네 생각이 나게 만든 걸 공유하고 싶어라는 식으로 말해보세요. 이러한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연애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표현들을 조금씩 바꿔보세요. 예를 들어, 친구와의 대화에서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고 말하는 대신 나는 너가 어떤 것을 하고 싶어 하는지 궁금해라고 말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상대방은 더 많은 관심과 배려를 느끼게 됩니다. 진정한 매력은 기술이나 조작이 아니라 가장 진실한 나 자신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연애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진정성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외모나 재력에 집중하지만 진정한 매력은 자신이 누구인지 아는 데서 비롯됩니다. 나는 원해라는 표현은 여러분의 진정한 욕구와 감정을 드러내는 방법입니다. 이를 통해 상대방에게 진심을 전달하고 더 깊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과의 대화에서 진정성을 보여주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어떤 이야기를 할 때 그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진심으로 관심을 가져보세요. 그들의 감정이나 생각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더 많은 신뢰를 가지게 되고 관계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대화를 나눌 때 여러분의 표현이 자연스럽게 흐르도록 해보세요. 그리고 그 반응에 따라 대화를 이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상대방이 여러분의 제안에 좋아 라고 대답한다면 그에 대한 기쁨을 표현하고 구체적인 날짜나 시간을 정해보세요. 또한 상대방이 다른 제안이나 의견을 내놓을 경우 그것을 존중하고 수용하는 태도를 보여주세요. 그렇다면 너가 추천하는 다른 곳도 좋을 것 같아 라고 말하면 상대방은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낄 것입니다. 나는 원해라는 표현은 단순히 욕구를 전달하는 것뿐만 아니라 감정을 표현하는 중요한 수단이기도 합니다. 상대방에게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전달하는 것은 관계의 깊이를 더해줍니다. 예를 들어, 나는 너와 함께하는 시간이 정말 소중해라는 말은 상대방에게 여러분의 진심을 전달하고 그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느끼게 합니다. 이런 감정 표현은 서로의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상대방이 여러분의 진정한 감정을 느낄 때 그들은 더욱 끌리게 되고 여러분과의 관계에 더 많은 가치를 두게 됩니다.
이제 나는 원해라는 두 단어를 일상에서 어떻게 실천할지 고민해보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와의 대화에서 나는 네가 어떤 영화를 보고 싶은지 알고 싶어라고 말해보세요. 이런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또한 상대방에게 칭찬을 할 때에도 나는 너가 이렇게 잘하는 걸 정말 좋아해라고 표현해보세요. 이런 긍정적인 피드백은 상대방에게 자신감을 주고 여러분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연애에서 중요한 것은 서로의 피드백을 듣고 그것을 바탕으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반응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그에 따라 자신을 조정하는 능력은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만약 상대방이 어떤 주제에 대해 불편해하는 것 같다면 그에 대한 배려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는 너가 이 주제에 대해 불편함을 느낄 수 있다는 걸 이해해. 이야기를 하고 싶지 않다면 괜찮아라고 말함으로써 상대방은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것입니다. 이런 배려는 관계를 더욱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결론적으로 나는 원해라는 두 단어는 여러분의 연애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진정성과 확신을 바탕으로 한 이 표현은 상대방에게 여러분의 마음을 전달하고 더 깊은 관계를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일상 속에서 이 두 단어를 활용하여 자신과 상대방 모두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길 바랍니다. 진정한 매력은 기술이나 조작이 아니라 가장 진실한 나 자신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두 단어를 통해 더 많은 사랑과 행복을 찾길 바랍니다. 오늘 오 분 인문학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